경북 구미에 위치한 볼링장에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인카금융서비스 superbowling 이공이이 남자부 일 차 첫 번째 경기 부산광역시청과 세종시 볼링협회의 맞대결, 계속해서 오용진 해설위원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 함께하실 경기는 바로 개인전입니다. 부산광역시청의 지근 선수와 세종시 볼링협회의 성백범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과연 이제 개인전 승점 이 점은 과연 누가 가져갈지. 아, 부산광역시청 입장에서 이제 승점 이 점을 가져가야 하는 그런, 어, 부담감, 그 짐을 어깨에 짊어진 막내 지근 선수입니다.
막내지만 에이스죠.
어, 그렇죠. 이천이 년생의 지근과 천구백구십 년생의 성백범 선수의 맞대결, 오른손 왼손, 어, 두 볼로의 맞대결이 되겠습니다. 지근 선수는 올해도 이제, 어, 전국체전을 비롯해서 각종 대회에서 또 많은 수상을 이뤄갔었던 지근 선수고요.
네, 거기에 비하면 성백범 선수 아주 안정적인 경기 운영으로 아주 좋은 경기력을 갖고 있는 그런 선수죠.
네.
네.
자, 지근 선수가 나섭니다. 앞서 사 인조전에 에, 올라서는 경기 이제 중반까지 본인이 주어진 기회 모두 스트라이크를 만들어주기도 했었던 지근. 이천이십 년부터 올해까지 삼 년 연속 국가대표를 하고 있는 지근 선수이기도 하고요. 자, 이사칠 세 개의 핀이 남아 있습니다.
자, 첫 투구가 좀 두껍게 공략이 됐어요.
아, 예.
네. 지금 본인이 씩 웃었지만, 아, 좀 도네? 라는 그런 표정이죠.
음, 어, 그렇군요.
네.
자, 과연 지근 선수에 앞서 옅은 미소의 의미는 무엇이었을지. 남아있는 사 번, 칠 번, 이 번. 자, 이사칠 처리.
네. 자, 저런 그 스페어 처리 이런 큰 경기에서 어, 저 스페어 처리를 저렇게 한다는 거는 상당한 그 기본기가 돼 있지 않으면 상당히 힘들거든요.
네,
네. 기본기가 탄탄하다는 걸 다시 한번 엿볼 수 있어요.
그렇습니다. 자, 이어서 세종시 볼링협회 이제 성백범 선수도 개인전 출발을 준비해 봅니다. 또 주장으로서 팀을 이끌어주고 있고 또 이 감독 코치 그리고 선수들 중간에서 소통을 또 담당을 하고 있는 성백범 선수.
네.
범의 출발은 오 번 핀이 빙글빙글 돌지만 넘어가진 않습니다.
와, 네. 자, 본인이 지금 오 번 핀이 남는 걸 확인하고 하늘을 쳐다보고 왔죠.
아, 그렇습니다.
네. 아, 이럴 수가라는 그런 표정이었는데, 아, 좋았어요.
네.
아, 네. 핀 액션이 나면서 흔들거리다가 섰습니다.
그렇죠.
네. 아, 지금 괜찮았어요. 공략 지점도 괜찮았고.
네.
네.
하지만 결국에는 넘어가지 않았던 오 번 핀이었고요. 자, 앞서 사 인조전 함께 치렀던 동료들도 자리에서 계속해서 응원을 해주고 있고요. 올해 인카금융서비스 superbowling 이공이이 같은 경우에는 또 관중분들도 많이 찾아서 예, 지켜보실 수 있습니다. 오 번, 오 번 처리.
네.
이제 대회 첫날이고 패턴이 이제 몬트리올 패턴으로 선수들이 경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또 이 패턴에 적응할 만하면 또 내일은 또 패턴이 또 바뀌고요.
네, 그렇습니다. 매일매일 그 세 가지 패턴이 변화가 되면서 적응을 해야 되는 그런 선수들이죠.
네, 그렇죠.
네.
자, 지금 조정 이후에 바로 스트라이크를 만듭니다.
좋아요. 네, 역시 지근 선수, 어, 라인 수정을 통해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어요.
와, 예.
첫 투구의 옅은 미소를 담은 게 이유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네요.
네.
지금은 다 계획이 있었습니다. 이어서 성백범이 이제 준비를 하겠습니다. 자, 지근의 스트라이크에 성백범은 또 어떻게, 어떤 결과로 보여줄지. 성백범의 결과는 성백범도 스트라이크.
네. 자, 성백범 선수 역시 안정감 있는 그런 투구를 통해서 스트라이크를 기록해냈어요.
그렇습니다.
네.
어, 마지막에 들어올 때 조금 미끄러졌던 예, 성백범 선수.
네.
부드러운 예, 스윙으로 스트라이크를 만들고 돌아왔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팽팽한 경기가 초반에 예, 이어지고 있습니다. 삼 프레임 준비하고 있는 부산의 지근.
네, 좋아요, 좋아.
자, 지근, 지근 스트라이크.
네.
지근의 더블.
네, 완벽한 스트라이크를 기록하고 있죠.
네.
네.
파워풀한 왼손 볼러 지근.
네.
이제 뭐 주니어 시절부터 세계 주니어 선수권 대회 뭐 오관왕을 차지하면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뭐 전 세계 볼러들의 관심을 한 몸에 받았던 지근입니다.
세계적인 볼링 인사들이 깜짝 놀랐죠.
어, 맞습니다.
네, 오관왕이란 대업을 이룬 그런 지근 선수예요.
자, 이어서 세종의 성백범.
네.
자, 성백범
아하.
이 번과 팔 번 더블우드.
자, 우레탄 볼의 아주 단점인 거를 여실히 보여준 그런 음, 투구였어요. 자, 안쪽에 오일에서 아웃사이드에 에, 브레이크 포인트까지 너무 어, 많은 음, 아웃사이드를 이용하면서 얇게 공략이 됐어요.
네. 자, 성백범 출발을 했고 이 번, 팔 번 나란히 처리가 됐습니다.
네.
일단은 지근 선수가 조금 더 앞서 가려고 하는 이제 삼 프레임까지의 스코어.
네, 경기 초반이기 때문에 에, 아직은 서로의 접전 상황이라고 볼 수 있죠.
아, 그렇죠. 자, 더블을 완성해 놓은 지근이 터키를 바라는 마음으로 어프로치 올라섭니다.
자, 스트라이크 한 방을 더 해서 터키를 기록한다면 성백범 선수를 압박할 수가 있죠.
네.
네.
자, 부드러운 스윙에 강한 스윙, 지근 터키까지.
네. 자, 지근의 능력을 제대로 보여주는 그런 투구였어요.
어, 그렇습니다.
네. 아웃사이드의 두 보드까지 예, 브레이크를 이용하고 스트라이크를 기록했어요.
네. 자, 다시 이제 여기에 성백범 선수가 또 추격을 해야 합니다.
네, 괜찮아요. 네.
성백범! 성백범도 스트라이크.
자, 성백범 선수 지금 실투만 하지 않는다면 같이 동, 대등한 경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렇죠.
네. 네, 지금 앵글을 살짝 아, 좀 음, 작게 쓰면서 어, 볼의 회전력을 극대화시키는 그런 핀액션을 만들어냈어요.
어, 그렇군요.
네.
자, 이제 이어서 지근. 동료들도 숨죽여 지금 상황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자, 지근 스트라이크.
네.
와, four bagger까지 가는 지근입니다.
자, 지금도 역시 에, 브레이크가 이 점 사 보드란 말이에요. 아, 대단한 선수입니다. 네.
자, 자신이 원했던 위치로 정확히 예, 핀을 맞춰냈던 지근.
자, 에임 포지션은 십 점 칠 보드.
자, 미소를 지었다가 살며시 이제 거뒀던 지근이었고요. 아직 연속 스트라이크는 없는 성백범입니다.
자, 지금 이어가야 돼요.
네.
네, 괜찮아요.
자, 성백범.
아, 아쉬운 핀 액션이죠.
아, 그러네요.
네. 조금은 약한 임팩이었지만 핀 액션이 좀 아쉽네요.
나, 예.
네, 좀 아쉽죠. 네, 이번 핀이 우뚝 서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성백범. 자, 이 번 처리.
네.
자, 경기 중반을 이제 넘어서겠습니다. 오 프레임까지 지근은 네 번의 스트라이크와 한 번의 스페어, 성백범은 두 번의 스트라이크와 세 번의 스페어가 있습니다.
자, 성백범 선수로서 이제는 음, 스트라이크 행진을 멈추면 안 되는 그런 상황이고, 지근 선수는 이 찬스를 계속 이어나가야 되겠죠.
네. 자, 자신에게 주어진 이 리드의 기회 유지할 준비를 해보고 있는 지근.
네. 아.
지근, 어, 십 번까지, 십 번까지 넘어갔고 지근의 five bagger.
네, 지금 일 점 육 보드까지 더, 어, 앵글이 더 나갔죠.
아, 그렇습니다.
네, 좀 더 나갔어요. 좀 더 나갔는데 좀 약해서 뒤늦게 떨어지는 십 번 핀이죠.
네.
네.
자, 오연속 스트라이크를 만들어주고 있는 지근. 자, 이제 더 이상은 뭐 지체할 시간이 없어진 성백범입니다.
네.
성백범도 스트라이크.
자, 지금 연속으로 스트라이크와 스페어를 반복을 하고 있어요.
어, 그렇습니다.
참 안타까운 성백범 선수인데요. 네.
아, 지금 말씀해 주신 대로 스페어와 스트라이크, 어떻게 보면 좀 퐁당퐁당의 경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네.
잘 풀리지 않는다는 표정이죠.
음, 그렇습니다.
네.
또 반대로 지근 선수가 한 번 잡은 이제 스트라이크 행진을 멈추지 않고 너무나도 또 잘 나가고 있습니다.
또 지근 선수의 아주 장점이죠.
네.
라인이 한번 나온다면 끝까지, 예, 연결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에요.
자, 지근 칠 번.
네, 와, 네. 지근 선수의 능력이 대단합니다.
자, 그대로 바깥에서 안으로, 하지만 아쉽게도 칠 번은 남아있었던 상황.
네.
자, 끝까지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칠 번 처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칠 번을 만나러 갔던 볼이었습니다. 이렇게 스페어.
자, 성백범 선수는 지금 지근 선수를 압박을 해줘야 돼요.
네.
예. 편하게 냅두면 더 과감한 샷으로 압, 본인한테 더 압박을 더 받을 겁니다, 아마.
그렇죠.
네.
자, 성백범 호흡을 가다듬고 출발할 준비. 자, 자신에게 주어진 시간을 충분히 활용을 해줬고요.
네. 괜찮아요.
그리고 스트라이크.
네. 결국은 연결해내요.
예.
네.
드디어 첫 연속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낸 성백범입니다.
자, 스페어 처리했던 세 개의 프레임이 상당히 아쉬울 정도로 어, 좋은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어요.
네. 첫 더블을 완성한 성백범. 자, 그리고 다시 지근인데요.
자, 지근 선수는 로테이션의 양을 갖고 조절하는 듯한 느낌이 들 정도로 아주 과감한 샷을 하고 있어요.
아, 예. 그리고 여기서도 칠 번.
네.
계속해서 하나씩의 숙제를 남겨놓고 돌아오고 있는 지근입니다.
자, 결국은 본인이 이 라인 공략을 하면서 이 점 구 보드의 브레이크 포인트거든요. 에임스 포지션은 거의 십 점 오 보드 뭐 이 정도 되는데, 자, 그렇다면 본인이 사용하면서 그 길이 조금은 변화가 좀 생겼다라고 판단이 돼요.
음. 자, 그리고 지금 동료들도 스코어보드와 아, 레인 상태를 보고 다소 좀 눈이 동그래졌고요.
네.
칠 번.
자, 그렇다면 성백범 선수는 스트라이크가 한 번 더 그 기록을 해야 되겠죠.
그렇죠.
어, 좀 더 압박을 해서 실투를 유발할 수 있는 그런 압박을 할 필요가 있어요.
네.
자, 육 프레임과 칠 프레임 연속된 스트라이크 성백범.
자, 성백범 선수도 라인이 한번 나오기 시작하면 연속 스트라이크를 기록할 그 능력의 소유자죠.
자, 출발해봅니다. 성백범.
네, 괜찮아요. 아, 어우, 네.
성백범도 메신저가 다가가서 십 번까지 밀어냅니다.
자, 지금 라인 공략 아주 좋았고요.
네,
네, 지금 세 번의 연속 스트라이크는 거의 똑같은 라인을 사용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백핸드에서의 반응 거의 비슷했고, 네, 핀액션에 의한 스트라이크. 자, 지금 선수를 이제는 그 압박을 하기 시작하고 있어요.
어, 맞습니다. 오히려 지근에게 더 많은 부담감을 안겨주고 있는 성백범. 자, 연시제 신발끈을 한번 묶어보고 있는데 집중할 때 이제 습관 중에 하나가 또 신발끈 정리라고 합니다.
네. 자, 지금 선수 스트라이크가 꼭 필요한 그런 순간이죠.
네. 자, 출발했고요. 지근.
네, 괜찮아요.
지근 스트라이크.
네. 자, 아주, 어, 지금 에임 포지션을 세, 삼 점 팔 보드죠. 네, 좀 더 안쪽으로 이동을 시키면서 브레이크 포인트를 이용을 해서 스트라이크를 기록했습니다.
네.
아, 그 전까지는 이 점 오 보드, 이 점 사 보드 이렇게, 에, 이용을 했다, 했다면 지금은 삼 점 오 보드 정도를 사용을 했어요.
너, 예.
네, 조금 라인을 변경시켰다는 얘기죠.
변화에 두려움 없이 과감한 변화를 통해서 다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었던 지근이었고요.
자, 그렇다면 성백범 선수는 다시 한번 스트라이크를 기록을 하면서 압박할 이유, 어, 압박을 해줘야 되겠죠.
그렇습니다.
자, 좀 더 과감하고 자신감 있게, 예, 투구를 하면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자, 과연 터키를 넘어서 포백까지 갈 수 있을까요?
네, 괜찮아요.
성백범, 성백범!
괜찮아요.
아, 여기서 칠 텐!
아,
스네이크 아이가 남았습니다.
야, 그 결정적인 순간에 저 스플릿은 아주 경기 결과를, 어, 참 안 좋은 결과로 이끌어가는 그런 결과예요, 지금 투구 결과.
아, 그러네요. 하필 이 순간에, 이 순간에 남은 스플릿이 칠 텐이었습니다.
네. 야, 네.
자, 칠 번과 십 번. 자, 일단은 정확히 십 번만 밀어냅니다.
네, 아주, 어, 과감하고 회심의 투구를 했는데 결국은 그것이 스플릿이 돼버렸어요.
야, 그러네요.
네.
야, 결정적인 순간에 아쉬움을 예, 곱씹을 수밖에 없었던 성백범 선수의 구 프레임의 에, 오픈 프레임이었습니다. 자, 이제 지근 선수가 경기를 마무리하기 위해서 올라섭니다. 사 인조전에서 내줬던 승점 이 점을 팀의 막내인 지근 선수가 가져올 준비를 해봅니다. 지근, 지근 스트라이크!
네. 자, 개인전 승점은 부산광역시청에 에, 확정이 됐죠.
그렇습니다.
역시 지근 선수가 아주 좋은 선수라는 걸 다시 한번 증명해냈고, 네. 칠 번 핀 두 번이 세워지고 난 다음에 라인 공략, 아주 대단한 라인 공략을 했는데 성공적으로 스트라이크를 기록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칠, 팔 프레임에 칠 번 핀을 에, 쓰러뜨린 이제 스페어, 그리고 나머지는 어, 일 프레임을 제외하고 또 스트라이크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지근.
네.
일단 여덟 핀을 아, 넘겼습니다. 지근 선수가 뭐 이제 이천이 년생의 굉장히 어린 선수긴 합니다만 뭐 어려서부터 워낙에 세계적으로 우리나라에서도 그렇고요, 많은 관심을 받았던 선수고 정말 또 다양한 국제 경험대회가 있습니다. 예. 어떤 상황에서도 침착하게 자신의 플레이를 잘 이어가고 있는 지근. 두 핀도 놓치지 않고 마무리해줬습니다.
네. 참 좋은 경기를 갖고 있고요.
네.
네, 대한민국 볼링의 미래를 짊어지고 가는 그런 좋은 선수예요.
네. 자, 이렇게 뭐 세대가 거듭될수록 정말, 어, 유망주 선수들, 정말 또 세계적으로 관심을 받는 선수들이 계속해서, 어, 화수분처럼 예, 나오고 있는 우리 대한민국 볼링입니다. 성백범 선수 경기 마무리 해야겠죠. 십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
네. 아, 아쉽네요.
아, 예, 이 스트라이크 구 프레임에 나왔었으면.
네. 지금 성백범 선수는 뭐 경기력이 크게 뒤지지 않아요.
그렇습니다.
네, 아주 좋은 투구를 하고 있고요.
네,
라인 공략도 아주 잘 선택을 해서 공략을 잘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맞습니다. 자, 이제 남은 두 번의 투구 성백범.
네, 괜찮아요.
성백범 스트라이크.
역시, 어, 좋은, 음, 능력을 갖고 있는 선수고요.
아, 그렇습니다.
세종특별자치시 볼링협회죠.
그렇죠.
네, 여기는 그 강영구 감독과 권용필 코치가 이 팀을 관리하고 이끌어가고 있는 그런 팀이죠.
네.
네, 아, 볼링협회에서 예산을 갖고 선수들을 육성하는 데 있어서 많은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네, 세종시에서 좀 많은 관심과 지원을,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네, 쉽지 않은 환경에서도 예, 볼링에 대한 열정과 사랑으로 또 끝까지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성백범. 자, 이번 개인전의 마지막 투구. 마지막 투구까지 스트라이크로서.
네. 자, 다시 한번 구, 구 프레임의 그 투구가, 네, 본인도 지금 아시, 허탈해하는 모습인데 너무 아쉽습니다.
<laughs> 네. 아, 그렇습니다.
네.
말씀해주신 구 프레임이 이제 오픈이 아니고 뭐, 뭐 스트라이크로 마무리가 됐다고 하면 정말 이 경기 결과 끝까지 알 수 없었는데 정말 생각지 못한 또 칠 텐이 남으면서 오픈이 됐었던 아, 구 프레임 너무나도 아쉬울 수밖에 없는 성백범 선수고요.
네.
반대로 또 지근 선수는 시작부터 마지막 순간까지 예, 꾸준한 자신의 또 페이스를 이어가면서 어, 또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러면서 개인전 승리로 승점 이 점을 가져간 부산광역시청, 이렇게 이번 경기 부산광역시청과 세종시 볼링협회의 맞대결에서는 어, 사 인조전에서는 세종시가, 그리고 개인전에서는 부산이 승점 이 점씩을 나눠 가져가게 됐습니다. 과연 오늘 경기에서의 최고의 순간은 언제였을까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저희가 뽑은 마지막 최고의 순간 바로 이 순간으로 꼽아봤습니다. 지근 선수의 이 마지막 경기 막바지에 예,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는 모습.
예.
자, 구 프레임의 이제 정확한 스트라이크. 앞서 이제 팔, 칠, 팔 프레임에서 어, 칠 번 핀을 좀 남겨놓으면서 이제 조정이 필요했는데 바로 또 조정을 해내면서 승기를 잡아냈었던 지근 선수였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남자부 일 차 첫 번째 경기였습니다. 부산광역시청과 세종시 볼링협회의 맞대결, 양팀이 승점 이 점씩을 나눠 가졌다는 소식 전해드리며 저희 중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도움 말씀의 오용진 해설위원, 저는 캐스터 박봉서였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